뒤질라고. 야, 이, 이 스킨을 정말 못 막는다니까? 후, 한바탕 하기 전에 빠지고 싶은 놈들은 빠져. 아수라장이 될 거니까. 하루 종일도 할 수 있어. Let's get it.
Target over there.
다다다닥. 약간 싸가지 없게. 삼십육, 쟤 나랑 비슷하게 쌌다. 한 대 더. 오이까이. 들어갔다. It's showtime. 아이, 시오야!
We're close to the making contact with enemy. Enemy shield broken. Reloading.
나이스! 오케이! 덤비면 이기냐고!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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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슬라이딩! 아! 어, 이거 좀, 오!
Broken enemy shield.
우리 호라이즌 멀었어가지고 졌으면은 이거 몰랐다, 게임. 아니, 아, 근데 여기가 맨날 지나갈 때 좀 애매하다. 간다에? 흡! 아! <laughs> 나 깨달았다. 구석으로 가야 되네. 여러분들 꿀팁 드렸습니다. 마티, 맙수. 아, 잠깐만요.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마스티프 지금 스킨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줬다는 거? 캐리할게요. 이 스킨 든 쫑민 못 막습니다. 오래 기다렸지? 역시 중국인. 야, 폭다운, 폭다운! 투크랙! Push, push, push. 야, 폭 지렸다, 에? 여반데? 건물에서 해볼라 하네. 뒤질라고. 야, 이, 이 스킨을 정말 못 막는다니까?
이 스킨의 쫑민 못 막는다니까 어떻게 막으려고. 하, 나 진짜 말로 안 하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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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Q up Q up. 아니 호라야 Q up! 우리 호라야. 아! 아예 아 해. 아 진짜 뭐하냐. 뭐를. 잘했어. 세 명인 건 알겠는데. 아 아까 잠깐만. 센스 진짜 개존망이에요. 예. 아 와 너 진짜. 와 진짜 진짜. What are you doing? 호라이즌. 아 너무 아쉽다 이거. 어깨 존나 무겁네. <laughs> 아쉽다. 전판에도 전판에도 던지더니 씨. 이거 지들끼리 어 뭐야 싸우네? 이상해요 게임이. 아, 아 끝났다. 얘네 전판 얘잖아. 아 까비. 갈아입고 했으면 또 몰랐겠다. 아 진짜 왜 진짜 골드 수준도 못 되는 거야. 진짜 아깝다. 꿀밤. 아우 진짜. <laughs> 고생했다. 백육십구 점. 고생했습니다. <clears throat> 얘네 어디 있어? 욜라 펴고 싶은데? 안 보여. 근데 안 좋은 각도인 건 알지? 아우 또 나만. 나이스! 갑변 너무 좋고. 싸가지 너무 없죠. 다운. 컷! 컷! 라스트! 이 새끼 그냥 aim GOAT임! 약간 오늘 폼 매섭다? 일단 안 먹었거든요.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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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봐라. 손버릇 봐라. 저요. 와, 미쳤다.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두 배율의 쫑민 어떻게 막으려고? 가능하겠어? 안 봐주는데? 진짜 안 봐주는데, 이거? 엄매?
백. 크랙임. 잉. 오. 빈트메시? 안 맞쥬? 나만 피하쥬? 여기도 크랙. 니가 이득일까 내가 이득일까? 난 여기 있는데. 어, 미안. 니가 이득이다. 진짜 진짜 붙어서 하면 개발라버리는데 이거. 오! 이대일 발라버려. 빰 빰바바밤밤. 우리 기다렸지? 야, 근데 개지렸다? 진짜 방금. 예, 가자. 붙는다. 누웠다. 아, 약간 좀 빨리 갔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지금 two down. 어, 이거 왜 이렇게 있었지? 너무 아쉽네. 이거 뭐, 뭐야? 와, 배터리인데. 아야! 지금 와서 뭐 할 건데. 다 끝났구만. <laughs> 이제 타고 있어! 오야, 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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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오, 진짜, 진짜. 오야, 진짜, 니들 진짜, 진짜 뭐해? 얘들아. 세, 생각을 해. 와, 얘들아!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얘들아, 올라가지 말라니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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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렇지, 잘했어. 혼자 왔어요. 나가. 어, 깝치지 마, 깝치지 마, 깝치지 마. 야, 너 작아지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레전드 샷발. 아, 아, 어, 너무 아파요. 오케이, 컷. 와, 야, 니들 이겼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러면 됐어. 오씨, 깜짝이야. 저건 뭐야? 왜 저기 있어? 어떻게 저기 있어? 대단한 친구네.
아, 이거 호락 Q 한번 up해주면 딱인데. Q up, Q up! 아유, 이런. Nice, 쫓았다. 파갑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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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갑인데. Wait, wait, wait. 천천히 해, 천천히! 그래도 좋은 자리 뺏었어, 얘들아. 해보자. 있네. 그런 거 좋아. 아, 에임이 아쉽네. 와, 저 발키, 앞에 있는 발키리가 하나 먹었어. 혼자 있는 애. 개부럽다. 쟤 나와야 되는데? 뭐야? 사십, 사십, 오십! 오, 뭐야! 내 kill이야! <laughs> 천천히 가자. 하나씩 가자, 하나씩! 때려놓은 게 확실히 보람이 있구만. 아, 이거, 될라나? 나무에 가로막힐 것 같기도 하고. 됐다. 아, 아깝다. 제대로 맞았으면 튀어나와가지고 잡았을 텐데. 두 명이네, 쟤네. 아, 이거를 조금만 각 더 넓힐까? 욕심이긴 한데. 너무 욕심이었다? 오, shit. 나 이거 호락 Q up 한번 필요할지도? 호라이즌 Q please? 이준아, 나 이거 안 던져주면 나 죽을 것 같은데? 뛰어야겠다, 그냥. 오, shit. Nice. Wait, wait, wait. 아, 이거 왜 안 돼? 여기 살렸다. 아, 나 죽었는데? 어, 개오바다. 아쉽다. 저거 뭐야? 이 등만 하자, 이 등만.
야, 여기 팀 앞에 하나 못 잡은 게 너무 아쉽네. 나한테 쿠라가 Q 한 번만 던져줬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나 막아줄게. 나 이거 한번 가마, 야, 해야겠다, 그냥. 다운, 따, 따. 일 대일, 일 대일! Nice! 야! Nice, nice! 지지, 지지! Carry. 제 carry예요. 제가 확kill 찍혀가지고 우리 팀에게 절망을 안겨줬다면 쉽지 않았을 거야. 하지만 내가 살아서 지켜봐줌으로써 우리 구라가 용기를 얻었습니다. Carry. 점수 야무지고!